안녕하세요. 감성일러스트의 박사영입니다. 네, 이번 특강 시간에서는 연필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림의 가장 기본적인 도구인 이제 연필인데요. 네, 일러스트에서는 저는 주로 개인적으로 HB 연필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HB를 기준으로 H는 하드를 뜻하고 B는 블랙을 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연필을 어떤 걸 쓰면 좋은지에 대한 질문도 되게 많이 해주셨는데, 주로 미술용 하면 4B를 제일 많이 떠올리시잖아요. 근데 4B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진한 연필 중에 거의 두 번째로 볼 수 있는데, 보통은 2B, 4B, 6B까지 이렇게 숫자로 높아지는 단계로 이렇게 점점점 더 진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점점점 더 진해지기 때문에 흑연이 좀 더 이렇게 그림을 그렸을 때 흑연 자국 같은 게 좀 더 많이 생기고, 이제 지우개로 지워도 깨끗하게 안 지워지고 좀 남아있는 느낌을 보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일러스트 같은 거를 그림을 그리실 때는 너무 흑연 자국이 많이 남아있는 것보다는 컬러로서 많이 표현을 하는 작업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4B보다는 HB나 B 정도 이렇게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H 쪽은 이게 반으로 나눴을 때 이제 H 쪽으로 봤을 때는 H 그리고 2H 이렇게 U까지 이제 있는데, H 쪽은 거의 이제 제도용이라든지 필기용 쪽으로 많이 쓰고 있어요. 이제 딱딱한 느낌의 점점 이제 뒤로 가면 갈수록 점점 딱딱해지기 때문에 더 날카로운 그리고 더 세밀한 작업을 할 때 이쪽을 많이 사용하고 있고, 이제 그림을 그릴 때는 거의 HB 기준으로 이쪽 뒤쪽으로 많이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직접 제가 이렇게 연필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한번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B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컬러를 칠을 할 때나 선을 그릴 때 또 이제 잘 사용이 가능하고, B 같은 경우에는 HB보다는 조금 더 진하게 좀 부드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2B 같은 경우에는 2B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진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2B 같은 경우에도 그림 그릴 때도 많이 사용하는 4B, 4B가 좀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 진한 부분을 표현할 때 새까맣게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죠. 그래서 이제 연필 하나만으로 명암이나 이제 형태를 묘사할 때는 4B가 굉장히 많이 쓰이는 재료입니다. 선을 표현할 때도 좀 부드럽죠. 소리부터가. 이렇게 있고, 이제 H 같은 경우에는 HB보다는 조금 더 딱딱한 느낌, 조금 더 소리가 더 사각사각 소리가 나는 느낌이에요. 또 H 소리부터가 좀 다르죠. 이런 건 제도용으로, 이제 필기용으로도 많이 쓰는 이제 4H는 정말 날카로워요. 선 자체가 굉장히 날카롭죠. 소리부터가. 그래서 이렇게 정말 날카로운 선들을 표현할 때 많이 쓰이는 재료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연필 하나도 굉장히 종류가 다양하게 있어요. 이제 그림에 맞게 이제 본인이 그림을 그리고 싶은 이제 그 그림에 맞게끔 연필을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로 일러스트에서는 이렇게 HB나 B 정도, 이 정도로 많이 사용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잘 지워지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연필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